여러분, 손목이 아파서 이 영상을 보시나요? 지금 이 순간에도 손목 신경은 끊어질 것 같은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. 직장인 팔십 퍼센트가 모르는 손목 파괴 습관을 고수하다간 육 개월 후 수술대에 눕게 될 수 있어요. 의사들은 절대 알려주지 않는 과학 데이터로 입증된 해법을 공개합니다. 손목 아플 때 대부분이 착각하는 치명적 오류. 통증을 그냥 피로라고 생각하시죠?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국제정형외과 저널에 따르면 손목 초기 통증의 육십팔 퍼센트는 척골신경 압박 때문입니다. 특히 새끼손가락 저림이 있다면 신경이 죽어가고 있다는 증거예요. 손목을 꺾는 각도가 이십 도만 변해도 신경은 세 배 압력을 받습니다. 여러분의 스마트폰 잡는 법, 마우스 클릭 습관이 바로 주범이에요. 이방치하면 벌어지는 참혹한 미래. 삼 주 후 통증이 뇌에 각인되어 만성화 시작. 세 개월 후 손가락 관절 가동 범위 오십 퍼센트 감소. 일 년 후 손목인대 재생 불가, 수술만이 유일한 해결책. 의사가 이젠 늦었어요 라고 말하는 걸 원하시나요? 지금 이 영상이 마지막 기회입니다. 해결책 삼, 삼십삼 법칙으로 신경 압박 해제. 삼 초 화장실 갈 때마다 하는 급속 스트레칭. 팔을 쭉 펴고 손가락을 천장으로 오 초 유지. 삼십 분 마우스 사용 시간마다 손목 각도 리셋. 의자 팔걸이에 팔꿈치 올리고 손목 공중부양 십 회. 삼 일 통증 지속 시 반드시 검사받아야 하는 신호. 저림 통증 동반 시 엠알아이 촬영 필수. 왜 이 방법이 효과적일까요? 손목 통증은 뇌의 통증 회로와 직결됩니다. 이천이십이 년 하버드 연구팀은 손목 스트레칭이 뇌의 통증 인지 물질 피물질을 사십 퍼센트 감소시킨다는 걸 증명했어요. 매일 오 분만 투자하면 신경이 아, 이제 편해졌구나라고 느낍니다. 참고로 손목 보호대는 잘못 착용하면 혈액순환을 막아 역효과 난다는 거 아시죠? 지금 바로 따라해보세요. 일. 손목 상태 체크. 엄지손가락으로 새끼손가락 끝을 만져보세요. 닿지 않는다면 건초염 의심. 저림이 있다면 신경 압박. 여러분, 손목은 연애 감정과 비슷해요. 한번 상처받으면 회복하는 데 삼 년은 걸립니다. 게임에서 부활 타임 기다리듯이 손목도 매일 관리해야 해요. 그리고 혹시 팔씨름 자주 하시는 분, 그 행동이 바로 요골신경 마비를 유발합니다. 다음번 팔씨름 전에 이 영상을 다시 보시길 강력 추천해요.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는 순간부터 여러분은 참는 사람에서 해결하는 사람이 됐습니다. 손목이 아프다고 느낄 때마다 이 영상을 떠올려주세요. 통증은 신호입니다. 내일의 나를 위해 오늘 액션. 여러분의 손목이 십 년 후에도 건강하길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